Do you hear me? I'm talking to you across the water, across the deep blue ocean, under the open sky. Oh my, baby, I'm trying.
Boy, I hear you in my dreams. I feel you whisper across the sea. I keep you with
안녕하세요, 무술쇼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2016년 데뷔를 한 3년차 배우 박규영입니다. 최근에는 참치와 돌고래라는 작품 촬영을 마쳐서 9월 방영 예정이고요. 영화 괴물들에서 예리와 보경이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잘 보시지 못했기 때문에 느끼시는 새로움이 있는 것 같고요. 그 새롭지만 계속 기억에 남을 만한 개성, 그리고 그 배우의 연기를 앞으로도 계속 보고 싶다 하는 이제 가능성, 이 세 가지 정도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즘은 약간 여배우라고 해서 이렇게 좀 특정한 이미지가 있는 것 같지는 않고요. 여자인 배우들이 이제 맡을 수 있는 캐릭터도 굉장히 다채로워진 것 같고, 사실 여자 남자라는 걸 떠나서 그 배우 자체가 가진 이제 매력이나 개성을 표현하는 이제 기회가 되게 많아진 것 같아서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고른 영화는요, 그 2001년 개봉한 허진호 감독님의 봄날은 간다라는 영화인데요. 사운드 엔지니어인 상우와 이제 라디오 PD인 은수가 이제 만나서 뭐 사랑에 빠지다가 또 사랑이 변하기도 하는 그런 작품이에요.
어떻게 사람이 변하니?
이제 그 중에서 유지태 선배님이 연기하신 상우가 이제 강릉에서 일하는 은수를 보고 싶어서 이제 택시기사인 친구 차에 타게 되거든요. 이제 그 장면을 제가 좀 연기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줌마, 강릉. <clears throat> 아, 강릉. 강릉 몰라요? 강릉? <laughs> <laughs> 현지야, 나 좋아하는 사람 생겼다. 근데 강릉 산다, 강릉. 야, 내가 너 돈 줄게. 내가 뭐, 너 형편 모르는 것도 아니고. 응? 장난?
If you wanna be my friend, you want us to get along, please do not expect me to
장난 아니다. 진짜 보고 싶다. 강릉 가자, 빨리. 가자!
The observation I'm doing could easily be understood. My cynical demeanor.
박규영은 동네 친구 같은 배우이다. <laughs> 그 뭐 엄청 화려한 역할이나 작품이 아니어도 그 되게 편안하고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좀 안 보면 조금 보고 싶기도 하고 막 자주 보고 싶진 않지만 막 보고 싶기도 하고 막 그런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Somehow didn't notice friendship is an end. What do you know? It happened again.
아, 올레 TV.